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코스믹 유니티 세 번째 모델인데요. 딱 봐도 디자인이 생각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에어맥스 97의 upper 느낌이랑 Answer, Question 1이죠. 앨런 아이버슨의 첫 번째 시그니처 신발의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. 놀랍게도 이번에는 Zoom Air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갈릴 때까지는 모를 수도 있지만 써있지 않는 거 보면 나이키에서 Zoom Air를 넣고서는 Z, 알파벳 Z 하나도 안 쓰거나 A도 안 쓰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상당히 one의 continuation 같은 느낌이 나는 실루엣이고요. 이 drop-in midsole이 있습니다. 신기하게도. 우선 사이즈는 상당히 짧고 좁게 나와, 좁진 않은데 짧아요. 그래서 반업 정도는 최소한 권장드립니다. 넉넉하니까 예, 뭐 발볼러들이 즐길 수 있는 신발인 것 같고요. 그 upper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부분이 붕 뜨거나 그런 게 없이 착 감겨서 좋습니다. Toe box 위에 그 dead space 같은 게 상당히 좀 안 좋잖아요. 끈을 아무리 묶어도 그래도 붕 뜨면은 좀 답답하니까. Lace loop는 예, hidden lace loop라고 98년도에 조던 13에서 자랑했던 그 느낌으로 갔고요. 설포도 이렇게 스펀지 같은 걸로 되어 있고 여기 패딩도 상당히 두툼하고 이 니트 재질은 걸치적거리는 거 없이 잘 잡아줍니다. 근데 상당히 두툼하게 니트 재질이 많이 뭉쳐 있어요. 그래서 좀 통기성이 그렇게 좋은 신발은 아닙니다. 예. 왜냐하면 이 니트 재질 안에도 상당히 두툼한 예, 네오프린 같은 inner booty가 있기 때문에 좀 덥습니다. 신발이 무겁고 덥습니다. 270 사이즈에 440g이 조금 넘는데요. 느낌은 그거보다 더 무거운 느낌이에요. 특히 midsole 자체가 이 plate 말고도 고무 outsole 말고도 고무 outsole이 상당히 좀 두껍게 돼 있고요. 그리고 midsole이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지만 살짝 폼 재질이 있습니다. 줌은 없는 것 같아요. 표시가 안 된 거 보면 느낌도 그렇게 없는데, 근데 이 drop-in midsole을 빼고 신어도 코비 NXT, 코비 360 NXT, 코비 NXT? 하도 이름을 이상하게 지어가지고 코비 11, 코비 11까지만 보더라도 이 insole, midsole을 빼면은 진짜 outsole밖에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런데 이 drop-in midsole이 있으니까 drop-in midsole이 cushioning에 전체가지고 코비 11을 신어보신 분들, 코비 11, 그 코비 AD NXT를 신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cushioning 그렇게 풍성한 느낌은 아닙니다. 지상고가 낮은 편이지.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trobel board가 두툼하거나 아니면 이 midsole 재질이 살짝 있는 것 같고 Zoom Air가 있을까요? 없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뭔가 맹탕한 느낌이 아닙니다. 그래서 코비 9이 좋았던 게 9은 이 분리형 midsole 말고도 좀 strobel board가 상당히 좀 두꺼웠어요. 이전에 코비 8이나 7 같은 거에 비했을 때는. 그래서 조금 더 cushioning이 풍성했는데 다행히 이 midsole이 재질을 뭔지 표기는 안 했는데 Lunarlon 같지는 않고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 얇은 편인데 heel toe drop이 확실히 있고, 그리고 이미 이 안에 내장된 outsole 바로 위에 살짝 cushioning이 있는데 여기가 더해지기 때문에 drop-in midsole이 있는 신발 중에서는 꽤 준수한 상급 cushioning을 제공하지 않나 싶습니다. 게다가 이 top coating도 이렇게 카페트 같은 재질로 잘 덮여 있어가지고 미끄러지거나 뭐 땀이 차면은 젖어서 발이 안에 움직이거나 그런 문제가 없어서 좋습니다. 이 폼이 뭔지 표시를 안 했어요. 느낌은 약간 Cushlon 같은 느낌? 어쨌든 Lunarlon 같은 느낌이고 상당히 가볍습니다. 예. Drop-in midsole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outrigger 같은 게 뭐 뚜렷하게 없죠. Midsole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, 그리고 지상고가 상당히 낮은 편이어가지고 이게 접지름 방지력은 꽤 좋은 편입니다. Outsole 패턴 같은 경우에는 코스믹 유니티 1이 좀 많이 잘 지워졌었잖아요. 뭐 코스믹 유니티를 아웃도어용으로 좀 나이키에서 push한다는데 재활용을 20% 해서 그런지 좀 많이 지워지는 편이었고요. 2는 그나마 좀 내구성이 좀 더 나았고요. 얘는 느낌이 1이랑 상당히 좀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Outsole 패턴이 예, 뭐 자연 같은 거보다는 좀 낫겠지만 그래도 살짝 불안합니다. 예, 살짝 불안한 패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heel로 갈수록 여기가 거의 패턴이 깊이가 거의 없거든요. 그것도 살짝 좀 걱정도 되긴 하고요. 코스믹 유니티 2랑 상당히 비슷한 느낌입니다. 패턴은. 예, 이 뭐 아이자 윌슨? 아이자 윌슨 맞나? 아무튼 에이지아라는 이름의 WNBA 플레이어가 이 신발을 마치 signature인 마냥 이렇게 딱 제일 먼저 선보였었고요. 예, 뭐 Take it outside라고 이걸 뭐 가지고 나가라는 건지 아니면은 쓰레기를 뭐 아무데나 버리지 말라 이런 건지, 여기 산 있고 하이킹 뭐 trail 뭐 이런 뭐 미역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줬는데 이 색깔 자체도 약간 핑크색, 녹색 이런 걸. 예, 뭐 니트 재질 이 어쨌든 fit은 상당히 upper toe box 위에 fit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. 전체적인 fit은 뭐 반업 정도 하시거나 진짜 발 크거나 긴 분들은 좀 예, 어쨌든 상당히 짧은 느낌입니다. 짧은 느낌이 있고, 근데 lockdown이나 그런 건 상당히 좋고 패딩 같은 건 전체적으로 상당히 잘 돼 있고 물론 찔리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런 건 좋은데 cushioning도 꽤 준수한 편이고요. 그러니까 이전에 코비 9이나 뭐 Mamba Rage, 뭐 Mamba Mentality 그런 것처럼 drop-in midsole 있는 신발들이 있었잖아요. Drop-in midsole 있는 신발 중에서는 이거 자체에 outsole 바로 위에 자체에 폼 재질이 살짝 있기 때문에 drop-in midsole 자체 중에서는 지상고가 전족부는 낮으면서 불편하지 않고 막 물집 잡힐 정도는 아니고 Drop-in midsole이 있는 신발 중에서 cushioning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착용해 보시면 좋. 근데 또 문제는 이 drop-in midsole이 폼 재질이 뭔지 모르니까 얼마나 오래 갈지, 내구성이 bottom out, 그러니까 얼마나 일찍 납작해질지는 그거는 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예전에 Lunarlon 들어있던 코비 9 같은 경우는 진짜 신자마자 푹 꺼졌었거든요. 그거보다는 낫겠죠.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. 무겁기는 상당히 무거운 느낌입니다. 이 440g이라고 나오긴 하는데 왠지 더 무거운 느낌이랄까요? 이 무게가 다 여기 있어서 그런지 upper도 이렇게 쓸데없이 stitching 같은 거 많이 할 필요 없는데 이렇게 뭉탱이. 예, 아쉽습니다. 가격이 지금 아마 18만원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세게 잡은 거 아닌가 싶어요. 코스믹 유니티는 그나마 좀 저가형으로 나왔긴 했었는데 게다가 20% 재활용이라면 우리한테도 좀 저렴하게 줘야죠. 예. 박스도 박스 없이 그냥 신발 박스만 그냥 이렇게 판매하고 그런 식인데, 예, 아무튼 코스믹 유니티 시리즈에서 갑자기 주미어가 빠져서 좀 당황스러웠지만 의외로 폼 cushioning 즐기는, 지상고 낮은 폼 cushioning 좋아하시고 drop-in midsole을 경험하셨는데 약간 불만족스러웠던 분들은 이 신발에 대해서 좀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